아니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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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야, 야로 부리는 거야.
아니,
그렇지, 그렇지. 이게 야로 부리는 거야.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뭘 그렇게 잘못해서 이거 못하게 해요? 어?
선생님들 이렇게 받침대 있으니까 여기다 올려놓고 올라, 올라는 가지 마시고 올라는 가지 마시고요.
아니, 야, 알았어요. 아, 진짜 참, 왜.
선생님 동자 좀 따라주세요. 그래 저희도 일하기 싫습니다.
아니, 근데 저 뽑히는 거 뭐 지뢰가지고.
저 다 보여줄 겁니다. 예. 뽑고 나서 보여줄 거라고.
아니, 우선 저기요, 금속 탐지기.
예, 예, 예. 저거 지금 금속탐지기 보이잖아요? 그죠?
네네네. 그렇게 저런 걸 우리 확실히 보내줘야 된다고.
예, 저거, 예, 저거 다 보여줄 거예요. 지금 뽑, 뽑을 때까지.
누구한테 보내, 아니, 아니요, 뽑는 과정을 좀 찍어야 된다는 얘기지.
자, 지금 자료 영상은 영우티비입니다. 영우티비.
그래야 여기서 하는 게 확실히 나오지. 왜 자꾸 이렇게, 아유,
저거 받침대 올려놓고 못 찍나요?
안 돼요. 이게 멀리 이게 망원이 안 되거든. 그래야 여기가 해,
대한민국이라 박정, 박정희 대통령 묘지야. 왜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더 이상 올라가지 마세요.
아, 내려오지 마세요. 내려오지 마세요. 내려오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
그러니까 한 사람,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걸 확실하게 보여야 이 현충원에서도 이게 해명이 되거나 뭐 이러는 거지. 네, 저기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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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뽑았습니다.
아, 여기 나올 소리가 나거든.
음.
공주로가 다 올라왔습니다.
소리가 나죠.
자, 직원들하고.
아니, 미세, 미세하게 이렇게 꾹꾹 눌러서 한번 찾으셔야 돼요. 잠깐 그 치워보세요.
자, 우리는, 자, 우리가, 어, 했던 방향 꾹꾹 눌렀습니다.
치워보세요. 그
눌러가지고 손 끝으로, 예, 거기 소리 납니다.
네. 저기 있습니다. 네. 그 앞에.
여기 한번 눌러, 여기 한번 눌러봐주세요.
음, 음.
여기 나나, 여기 나나.
네.
여기요.
네, 확실하게 금속 탐지기가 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쪽으로 오세요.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
네.
자, 나옵니다.
네. 네, 뽑았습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뽑았습니다. 네, 저기도 뽑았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네.
자, 일로 한번 보세요.
선생님도 일로, 일로 잠깐 보여주고 하는 게 좋죠. 예, 예, 예. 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는데요.
그, 이거 갖다 댈 때는 이거 좀 가까이 대지 마세요.
응. 저기 있습니다.
깊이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삼 여기 확인하자고. 자, 이십삼 센티미터 확인.
근데 이거는 아닐 것 같은데?
도저히 여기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지금 한번 열어보세요.
자, 여, 여기는 아직 봉분이 아니니까.
쇠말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니지만 그 확인. 지점.
이거 다시 한번 해봐요.
이게 지금 깊이가 깊이가 있어서 안 나오는데 요거는
깊이.
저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보시다시피 현충원에서 지금 한 게 이 장비를 쓰지 않으면 깊이 있는 거 안 잡힌다는 거예요. 음. 어때요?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면적도 이거는 금방금방 치고 나가지 않습니까?
야, 다, 다시 한번 해봐요. 되게 금방이네.
잠시만요, 잠시만. 그 삽 좀 잠시.
네.
아, 이거 캔인가 보네. 이거 뭐지?
자, 일단
캔이더라도 일단은 그건 안 돼요. 봉분에 금속을 넣는 것은.
뭐야?
보시라.
어, 무슨 유물 아닙니까 지금?
그래도 이것이 왜 여기 들어있어요?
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아,
네, 저겁니다, 저거.
아, 이거였어, 이거.
잠시만요.
아, 이게, 이게.
조금 있으니까.
한번 열어보세요.
열어봐요, 도대체.
아, 여, 여기에서 지금, 여기에서 지금 금속이 발견됐고. 예. 예, 한번 국장 열어보시죠.
그 있을 자리가 아니거든.
예.
비방했네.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또 있네.
뭐 됐네. 뭐 됐어.
뭐 비방을 해야겠네.
예.
누가.
자, 참놈들 정말. 응?
이게 아닌데.
빨갱이들 왜 하면 좋노 이거. 아이 자식들 정말 창피없네 정말. 아유, 아유 자식들 정말 참.
완전히 열어보고.
진짜 고의적으로
뭔지 한테.
비방해.
비방이야 비방. 응. 무당시켰어.
와, 이거 이거 비방한 거예요.
이걸 해가지고 묻었네, 그죠?
예. 계획적으로 더 묻은 겁니다. 잘 봐야 돼.
뭐, 뭡니까? 안에 들어있는 게.
자료, 자료 손 함부로.
진흙. 진흙.
어?
진흙.
진흙이야?
진흙인데 뭐, 뭐를 섞어가지고 했는지 몰라요.
비방한 거예요. 여기, 여기,
자, 그럼
여기, 여기 한번 해보세요. 여기 무슨
알겠습니다. 소리는, 소리는 요거 때문에.
예, 예, 응, 응.
사람 모가지 잘라가지고 넣기도 하고 그런 말이 있어.
오케이.
사람 모가지.
자, 요거. 확인하고, 국장님, 흙, 흙은 이거 묻어주시죠, 그냥. 흙, 흙.
아니에요.
를 갖다 놨어.
흙을요.
아, 흙은.
아니, 증거로 가져가야지. 이 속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봐야 돼.
이거 가져가야 돼. 그 성분 분석도 해야 되고.
예.
예.
한번 봐야지.
왜냐면 저건 유골인지 다른 사람의
묻을 게 아니에요. 이 가져가야지.
자, 오케이.
명당짜리라고 하니까
예.
자.
에다가 여기다 묻을 수도 있고.
이걸 묻을 게 아니에요.
자, 계속, 자, 계속 답사하고.
비방을 한 건지 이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예. 그 속에
이거, 이거, 이거
자.
뭐 별거 별거 다
챙겨요.
자, 그건 그냥 지나가고, 요 국장님이 해결하면 되고, 오케이.
열어가지고 흙처럼 싸가지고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거, 자, 이 때를 이렇게 밟아주면 되는 거거든요. 현충원 때 그냥 이렇게 밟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쇠못을 왜 박아? 쇠말뚝을 왜 박냐고. 이게 이제, 이게 치료 다 끝난 겁니다, 이게.
이거는 완전히 고의성입니다.
보호성으로 한 거예요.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자, 지금 금속 탐지기 다시 올렸습니다.
아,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어요. 진짜 오늘 잘 왔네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이십 센티미터 깊이에. 네? 똑같은 거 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파서. 그래야 나를 살릴 수 있어요.
어, 또 있다. 야, 똑같은 거죠?
어, 또 있다, 얘.
예. 고, 고, 고.
야, 이거 비방 맞아요.
예.
비방 맞. 비방 아니고는 이럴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 보세요.
똑같아.
잠시만.
예.
저 묘지 있잖아요.
예. 자.
정중앙에.
예.
요 묘지 정중앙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맞네. 예. 묘에는 아무것도 안 박는 거거든.
예. 예.
이게 혈이 이쪽으로 가도록 돼 있어.
예. 예.
혈, 혈 방향이 이렇게.
아, 그래, 저래.
이렇게 방향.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다 묻은 거예요.
예.
이 묘역은 좌측 할머니, 이 역은 아버지.
예. 아버지 묘.
그 보세요. 그 속에 있잖아요.
정확하니.
뭐를 있잖아요. 전부 다 이렇게 섞어가지고 누가 보면 모르도록 흙처럼 해가지고.
국장님, 요, 요거 이제 빼, 빼주시죠. 요거.
그건 아직 빼지 말, 그냥 그 다음에 또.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빼, 아니, 이거, 이거 다음에 그거 할 게 아니에요.
아니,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징계를.
예, 이거 증거로 다 찍어놓고.
아니, 아니. 예.
보세요. 똑같은 거 아닙니까?
똑같아, 똑같아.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예.
똑같은 거잖아요. 이 비방이 아니고 똑같이 이게 누가 여기다가
예. 자, 자.
또, 또 나온,
정중앙에다 요렇게 여기 보세요. 정중앙에. 야,
또 나옵니다.
야, 그 맹랑한 놈들 중에 요런,
여기 위치에
또, 또, 또.
요런 데다 그거 집어넣어가지고.
깊이가 어느 정도?
십오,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바로 요 묘지 바로 내려왔어요. 여기.
금속 반응이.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과 그 할머니 그 혈자리입니다. 네.
여기 할머니 묘소에 지금 여섯 가운데가 반응이 나왔습니다.
여섯 가운데가 지금 반응이 나왔습니다. 그냥 대충 했는데도 여섯 가운데가 나왔는데.
어마어마어마 똑같은.
와, 똑같은.
와, 똑같은.
또 나왔네.
야, 이건 비방이야, 비방. 똑같은 거네, 이거. 야.
어.
말도 안 돼.
이야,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어마.
자, 여기, 여기.
또, 또, 또 여기. 할아버지. 할아버지.
네.
이렇게 파렴치한 놈들.
기가 막힙니다.
진짜로 통곡할 하늘이 울고 땅이 울리다.
오. 똑같아.
똑같아.
이야, 이것 좀 봐. 이 묘지에 봐, 똑같습니다. 요, 요 길이가 아주 자로 잰 것 같이 해놨네.
알았어, 좀 나놓고.
세상에.
발로, 발로 폭으로 재, 재면서 했네. 발로 폭으로 재면서.
세상에, 세상에. 이거는 또 뭐 얼룩덜룩한 무늬가 있네.
자, 저거 한번 봐주세요.
여기 또 나왔네.
얼룩덜룩한 무늬가 있네. 주머니가.
이야.
여기 보세요, 주머니가.
말도 안 되는 여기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 할아버지입니다.
이것도 무늬가 있네.
박정희 대통령 각하. 할아버지, 할아버지 묘 끝자락에 주머니가
이거 다 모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요거 다 모아주세요. 저, 그거.
저 밑에 아까.
아, 아, 이 머리 부분. 머리 부분.
우리 칠곡, 칠곡, 칠곡 어머니. 요거 두 개 아까 저쪽에 모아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나온 거. 요거.
같은 자리에 갖다 놓으세요. 같은 자리에 갖다 놓으세요.
잠시만요.
여기 같은 자리잖아요. 같은 자리. 여기 똑같이 일정하게. 세상에.
진흙주머니. 우리가 명칭을 진흙주머니라고 해요. 여기서 이렇게 봐주시고. 이렇게.
성분이.
왜 진흙을 왜 거기다가 이렇게 박아놨지? 이마다.
비방을 하이 저 새끼들이 참 참 세상 참.
머리, 머리 부분, 머리 부분이에요.